어, 설맞이 어르신 떡국 나눔 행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부녀회에서 지금 봉사하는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힘들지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 이거 직접 다 하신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오, 맛있게. 몇 시부터 나오셔서 하시는 거예요?
어제부터요.
어제요?
그저께부터.
어, 그제, 그제부터. 네, 아, 예. 몇 분이나 오신 것 같아요, 오늘 어르신이요?
백오십 명?
백오십 명 어르신?
백오십 더 된 거 어, 한국에 백오십에서 엄청 맛있어요.
이백 명? 아, 예, 찍어드릴게요.
사골 이거 봐, 사골 국물을 해가지고 이거 봐.
이거 뭐예요? 뭐에 한번 볼까요? 오.
이거 엄청 맛있어요. 그저께
직접 끓이 몇, 몇, 몇 시간 끓이신 거예요?
어제하고 스물네 시간.
스물네 시간을 끓였다고요?
예, 이틀 끓였어요.
야, 어떤 마음으로 참여하세요, 이렇게요?
봉사하는 마음으로 참여해야죠.
아, 봉사하는 마음으로?
어르신이 맛있게 드시는 게 너무 좋아요.
예. 어머님 새마을 부녀회 지금 몇 년째 봉사하신 거예요?
작년에 여기가 저기 해갖고 일 년 좀 됐어요.
일 년 됐어요?
네, 없었어요, 그동안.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여기는 부침개를 이렇게 부치고 있습니다. 우리 박복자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회장님 지금 금천구 독산 이동 새마을 부녀회 각보장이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지금 몇 년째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년째 하고 있어요.
이 년째요?
예.
아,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설, 설맞이 떡국 나눔 행사하는 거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시다가 하신 거예요?
예, 저기 저소득층 어르신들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구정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구정 전에 이제 독거노인들하고 이제 수급자 어르신들하고 이제 같이 모시고 예, 행사를 하고 있어요.
예. 예. 네.
예.
어, 오늘 많이 오셨나요? 생각보다?
예, 많이 오셨어요. 한 백오십 분?
많이 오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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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백오십 분. 오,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누나들야. 몇 시, 오늘 담당이, 부침개 담당이세요?
네네.
어, 몇 장이나 붙이셨어요, 지금 현재까지, 현재까지? 예.
지금 몇 장, 한 백오십 장 정도 붙인 것 같은데요.
저 하나 주면 안 돼요? 먹을게. 네. 나 하나 주면 안 돼요?
네, 아우, 드릴게요.
예.
아우, 어우.
어.
대표님, 저는 저기 서빙 담당이에요.
응.
서빙 담당.
아, 서빙 담당. 아, 아, 예, 예. 우리, 어, 독산이동에서 머리를 가장 잘 깎으신다는 수미용 씨 원장님이십니다. 네. 예.
서빙을 안 하니까
어머니, 부침개 할 때 힘들지 않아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근데, 근데 또 하지 마음으로 뭐하러 하세요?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힘든데. 아, 아, 즐거운 마음으로?
즐거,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죠.
아, 예.
네.
어머니 독산이동 사신 지 몇 년 됐어요?
저요? 한 십 년 됐어요.
네. 십 년.
네.
독산이동에 뭐가 좋아요? 다른 동보다 독산이동에 좋은 점이 뭐가 좋아요?
좋은 점은요?
예.
봉사활동을 많이 하더라고요.
봉사활동이.
예.
다른 거는?
다른 건 모르겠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예, 아, 이, 이윤 의원님 오셨습니다. 아, 의원님, 어떻게 알, 예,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또?
안녕하세요. 그냥 알고 왔어요.
아, <laughs> 네, 의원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지금 이윤 의원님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예, 예.
야, 기름 냄새 죽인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원장님, 이윤 의원님 자랑 한번 해주세요.
아니, 나눠드려야지.
이윤 의원님 자랑. 예, 자랑, 예, 자랑, 아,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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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네네네, 잘 알아요, 잘 알아, 잘 알아. 잘 알아, 잘 알아, 잘 알아. <laughs> 이훈 의원님, 아,
예,
잘 웃어요, 잘 웃어요, 잘 웃어요.
의정 보고도 잘하시고 또 구청일도 잘하시고 주민을 위해 봉사하고 아, 너무너무
예, 잘하죠? 오,
잘생겼고 멋있어요.
잘하세요.
잘, 잘해, 잘해, 잘해.
잘생겼고 멋있어요.
아, 우리 의원님, 오늘, 오늘 어, 지금 여기 지역구잖아요.
예.
어, 오늘 어떤 마음으로 지금 봉사에 참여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지역 주민들한테 노인 양반들한테 떡국을 잔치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우리 부모님한테 주는 심정으로 그렇게 와서 봉사하러 왔습니다.
예, 예. 의원님, 독산 이동의 자랑 한번 해주십시오. 예, 이것만큼은 예,
아, 여기는 자랑은 특별하게 뭐, 어, 한다라면 어찌됐든 간에 지금 새마을 분회가 열심히 하고 있고 이번에 또 새로 동장님이 가, 갈렸는데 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보다 더 좋은 즐거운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아, 이렇게 튀김도 지금 하고 있고요. 예, 튀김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준비하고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이. 예. 여기 지금 독산 이동 새마을 부녀회에서 어르신들을 그 떡국 나눔 봉사하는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독산 이동 새마을 부녀회 회원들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근데 왜 여기 왜 계세요? 이렇게 가만히 계세요? 왜 봉사도 안 하시고?
봉사하러 왔는데 새마을 부녀회가 너무 막강해서 잘해서 우리가 들어갈 틈이 없어.
네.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지금, 이제, 미남아, 선거 나오는 건 아니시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인사만 하는 거야.
선거.
아이고, 절대 없습니다. 그럴 일 절대 없습니다.
선거 아니고, 아니고, 예, 알겠습니다. 네.
네네네.
아, 위원장님이시죠? 독산이동 주민자치위원장님. 맞죠?
네.
형님, 여기 독산이동 이것만큼은 참 잘한다, 좋다. 뭐 이거 자랑 한번 해주십시오.
아니, 보- 지금 보셨잖아요, 지금.
예.
이렇게 다 화합해가지고 이렇게 떡국잔치도 뭐 얼마나 좋습니까?
예. 근데 위원장님 왜 봉사 왜 안 하세요?
네?
봉사를 왜 안 하세요? 떡국.
어, 내가 할라 했더니 자꾸 말리는 거야.
아.
뭐, 뭐, 저, 저, 새마을 분야에서 뭐, 봉사할 분들이 많다고 나는 그냥, 저 어르신들이나 이렇게.
예. 예. 아. 아, 그냥 한마디로 이제 딱 중심 잡고 딱 보고 계시라?
그렇지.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 금천구의 가장 잘생긴 미남, 김미남. 아, 아니, 오늘 몇 시에 나오셔서 이렇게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어, 어, 아홉 시에 나왔습니다. 아홉 시에.
아홉 시에요?
예.
항상 힘들지 않으세요? 이렇게 항상 봉사에 참여하시는데.
아닙니다. 좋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요.
예.
독산이동 자랑 한번 해주십시오.
아, 항시 이렇게 분회에서 이렇게 행사를 하- 항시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 연마다 한 서너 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랑, 그래, 그다지, 아니, 그다지 자랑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오늘 더욱, 예. 네. <laughs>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음.
아, 위원장님 여기도 계시네요, 위원장님. 아니, 야, 그렇습니까?
오늘 세 번째 왔습니다. 여기 오늘 행사가 겹쳐가지고
예. 오늘 오늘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 봉사하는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
아, 우리 동네가 어, 되게 정이 넘치고 따뜻한 거, 그거는 대한민국 일 등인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너무 많은 봉사자들이 있어서 어, 다 착한 사람들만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러겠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laughs>
네. 지금 저희는 어, 독산이동 어, 새마을 부녀회에서 이렇게 떡국나눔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회장님. 금천구 새마을 협의회 회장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회장님은 맨날 봉사만 합니까? 뭐 일 안 합니까? 왜 봉사로 태어났습니까?
<laughs> 일 많이 합니다.
아, 근데 맨날 이렇게 왜, 왜 저번에 쌀도 주셨잖아요. 쌀도 주셔가지고 쌀하고 고추장 주셔가지고 다 줘, 나눠드렸는데 그분들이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달라고 하던데 고맙답니다, 회장님께.
아닙니다. 뭐 그 고마울 정도는 아니고요.
예.
어, 우리 금천구를 위해서 또 어려운 소외된 이웃을 위해서 또 열심히 하고자 하는 생각이기 때문에 어, 오늘 이 자리를 만들고 또 여러 앞으로 행사를 주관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네. 네, 독산이동 자랑 한마디 해주십시오. 독산이동의 자랑. 이만큼은 독산이동 최고 낫다.
독산 이동은 첫째 분야 인원이 많습니다.
예.
협의 인원도 많고 단합이 잘 됩니다.
예, 예. 단합이 잘 된다.
단합이 잘 된다.
예.
첫째도 단합, 둘째도 단합, 셋째도 단합입니다.
예. 알, 알겠습니다.
예.
네. 아, 지금 모습은 어르신들을 모시고 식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을 모시고, 예.
일행이 있으셔가지고.
아,
아, 새로 취임한 동장님이시죠?
네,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동장님.
<laughs> 네, 네.
아, 독산이동 주민들 잘 모르실 것 같은데 동장님인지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주민들께.
네, 네. 아, 네. 독산이동 오니까요.
네.
예, 동네 주민들도 너무 뭐 정감도 많지만 오늘 부녀회에서 이렇게 큰 행사를 하시는 거 보니까 예, 어, 너무 우리 부녀회장님 손도 <laughs> 역시 대단히 크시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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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나눔에 또 앞장서시면서 많은 음식을 준비해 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저도 독산이동 지역 발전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인터뷰하신 분은 독산 이동 동장입니다. 혹시나 독산 이동 주민을 보시면 아, 이분이 동장이구나 라고 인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화면이 잘 받아요.
예.
어?
<laughs> 예.
티비, 티비 체질이시네.
아, 그러실 것 같아요.
저기 신 대표,
예.
동장님이 꺼봐.
예. 아, 끌 수가 없어요. 생방으로 좀 나가고. 이거 생방입니다, 생방. 아, 생방이 되면 끌 수가 없습니다, 저희. 예, 말씀하세요. 예, 말씀하세요. 아, 생방이 되면 말하시라, 말하세요. 뭐, 뭐, 뭐 하세요. 예, 뭐, 생방이라면. 아니, 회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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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님. 김용술 의원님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못하고 있습니까?
잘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왜 인상을 쓰세요? 왜 인상을 쓰면서 그래?
원래 인상이 그래?
예, 예, 예.
아니 근데 새마을을 정말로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근데 아까도 내가 이야기했다시피 새로 동장님이 오셨는데 그 뒷받침을 해주기 위해서 새마을에서 정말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우리 동장님 큰 힘이 될 겁니다.
아, 그럼요. 예, 예. 아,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 모습은 독산 이동 새마을 부녀회에서 우리 어르신들 백오십 명을 초대해서 이렇게 식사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아버님 맛있었어요? 안 맛있었어요? 아버님? 맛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건강하십시오. 네. 네, 네. 아버님 떡국 어때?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아버님? 떡국. 안 들려? 어머님 떡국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네.
어머니 건강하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버님. 네.
떡국 먹으니까 배불러.
어머니 떡국하고 떡하고 잡채하고 어떻게 제일 맛있어요?
아, 떡국이 맛있네.
떡국이 맛있어요? 또 먹고 싶어요, 어머니?
예. 아니에요.
아, 나 나이 먹으니까 안 돼. 네.
아, 배가 불러서 안 돼.
아, 그래요, 어머님? 네. 네, 건강하세요, 어머님. 네, 건강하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예, 들어가십시오.
아, 우리 아, 새마을 우리 부녀회장, 아니. 예. 아, 의장님, 유명 회장님. 아, 왜 이렇게 이런 허드렛 일까지 다 하세요?
네? <laughs> 해야죠.
예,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예.
몇 시에 나오셔서 이렇게 봉사하시는 거예요?
아, 열한 시 조금 넘어서 왔어요. 예.
의장님 딱 봤을 때 독산 이동이 이것만큼은 그래도 좀 잘한다.
네. 네.
어, 이것만 자- 잘한다. 군청에서 이건 뭘 어떻게 좀 잘한 것 같아요? 독산 이동.
아, 독산 이동은 이제 청사도 깨끗하지만, 아, 이번에 그 서일이 동장님이 새로 오셨잖아요.
예. 네. 예, 예.
이 서일이 동장님이 아주 일을 참 부지런히 참 잘하셔요. 그리고 우리 새마을 부녀회 우리 각국자 회장님 아시다시피 참 부지런하시잖아요.
예. 예.
예. 보니까 우리 조윤래 우리 부녀 회장님도 오셨더라고요. 예, 이춘식 회장님도 오시고.
네, 네. 네.
이게 우리 새마을 부녀회, 새마을 협의회에서 이렇게 우리 주민을 위해서 봉사하시는 모습 보니까 다른 동네보다는 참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우리 독산 이동이.
의장님 그래도 뭐 새마을 아 저 그, 독산 이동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예. 예, 독산 이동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윤호님께서 직접 서빙을 하고 계십니다. 서빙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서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 아, 이 세 분은 아직까지도 놀고 있습니다. 이 세 분은 아직까지 자리를 못 잡고, 이 세 분은 아직까지도 어, 자리를 못 잡고 이렇게 지금 뭐 먹을 걸 먹고 있습니다. 우리 한금옥 누나, 네, 네, 말씀하세요, 누나. 아, 이 세 분의 모습 보십시오. 당당하게 먹고 있습니다. 예, 아, 다 당당하게 먹고 있습니다. 네. 예, 이제 음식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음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누나가 한 음식은 어떤 거예요? 누나가 한 음식. 이 중에, 이 중에 누나가 한 음식이 어떤 게 있어요?
찌개를 부쳤어요.
아, 부침개 먹었어요?
네.
아, 양념도 누나가 한 거예요?
아, 예, 양념도 제가 했어요.
어, 진짜 맛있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누나. 네. 어머님, 어머님.
예.
김용술 의원님, 김용술 의원님 잘해요, 못해요, 의정활동?
예.
잘하셔요, 잘하셔요.
아, 못해요?
잘하셔, 잘하셔.
잘해? 아, 진짜로?
잘하셔.
아, 그래요? 아, 알았어요. 예. 아, 이은호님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
박수 박수.
<laughs>
안녕하세요.
열심히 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일단 직원분들 또 오시니까.
어머니, 만약에 어머님, 이거 진짜 곤란한 질문인데, 이경옥 의원하고 김, 그, 저 김용술 의원님하고 누가 더 잘해요?
어, 그거는 진짜
<laughs> 아니, 말해봐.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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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보지 왜?
다 두 분 다 잘하셔요.
잘해? 예?
기사 때는 줘봐.
두 분 다 잘하셔.
아, 알았어요. 예. 잘해. 알았어요. 예.
아니 기사 때 하는 줘봐.
어, 확실하게 확실하게 그 김용술 의원님 미는 사람은 아니고 다 밀, 밀면은 나는 김용술 이렇게 하는데 그거 같습니다.
아니에요. 두 분 다 똑같으셔.
아니, 아, 똑같아요. 알았어요. 네. 하나만, 어, 예, 하나만, 하나만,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어, 진짜 맛있어요.
오, 이것도 드세요.
아, 자, 이거만 먹게요. 너무 맛있어요. 와.
인사해, 인사하세요. 저기 하시고, 예.
뜨거워. 이거 하나 드셔봐.
음.
여기 저기 저기 시청장님.
아니, 우리 바른세상 병원 부장님 맞으시죠?
네. 네.
아니 맨날 이렇게 봉사장 왜, 왜 쫓아다니세요? 아, 아, 왜 봉사만 해 가시는 거예요?
아, 그냥 지역에서 지역에서 열심히 그냥 봉사하고 있습니다.
바른세상 병원 자랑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저희 병원은 이제 척추관절 전문 병원으로서 금천구에 정말 열심히 그 봉사하는 것처럼 병원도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는 병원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웃기가 모자라. 지금 또 있습니다. 또, 또 자리를 못 잡고 계신 분들. 아직까지, 아니, 아직까지도 자리를 못 잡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우리, 아니, 여기 지금 보니까 웃긴 게 네 분이 다 지금 자리를 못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새마을 부조 회장님도 지금 자리를 못 잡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음, 우리 조윤희 회장님 지금 아직까지 자리를 못 잡고 있습니다.
내가 이 이동 출신입니다. 독산 이동. 그래서 여기서 아, 저, 저 찍지 마라.
아직 좀 심하게.
여기 다치는 장에.
저희 많이 드십시오, 회장님. 많이 드십시오. 네. 많이 드십시오. 네, 많이 드십시오.
먼저 먹을게요.
예, 많이 드십시오. 예, 거의 다 백오십 분은 어르신 다 드셨고요. 오십 분 어르신은 다 드셨고, 이제 어, 직원들 이제 밥 먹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금천 전화는 여기서 이 시간에 좀 끝내겠습니다. 네. 네. 여기서 오늘 시간에, 시간에 저희가 금천 전화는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아, 우리 조윤희 부장님 또 여기 뭐 회장님 아직까지도 지금 계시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세 분 또 자리 저희 방송 끝내야 되는데, 아니 한마디 해주십시오, 누나. 방송 끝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 네, 저희 금천 저널 어, 방송 여기서 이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독산 이동 새마을 부녀회의 그 떡국 잔치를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누나 왜 여기